일월 십팔일 종목 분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에이치엘비 리픽싱 관련 가중산술 평균 주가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하고 이어서 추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추량파가 어제 업로드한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오늘 에이치엘비 주가가 전강우약하면서 지지부진했다고 아쉬워한 분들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리픽싱이 확정되었습니다. 리픽싱 확정가는 기산일인 내일 최종 결정되지만 내일 상한가가 나온다고 해도 행사가액보다 낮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리픽싱이 결정된 것은 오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 가중산술 평균가액이 삼만 오천팔백팔십삼 원을 넘지 않아야 최저조정가액으로 리픽싱이 되기 때문에 거래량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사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면 최저조정가액으로 리픽싱이 확정됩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내일 상한가가 나온다면 대략적으로 사만 사천육백 원 선에서 전환가액이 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차피 주가가 최저조정가액까지 내려왔으니 최저조정가액으로 리픽싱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내일 어설픈 급반등으로 인해 최저조정가액을 많이 벗어나서 리픽싱이 된다면 삼 개월간 추가적으로 리픽싱이란 불확실성을 안고 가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추가적인 장난질에 놀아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내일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최저조정가액 아래에서 마감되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은 매도를 하였고 기관과 개인들은 매수를 하였습니다. 외국인들은 리픽싱 조정기간 동안 백삼십만 천칠백십칠 주를 순매도하였으며 개인은 백십만 삼천사백칠십칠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기관은 같은 기간 동안 이십일만 구천사십삼 주를 순매수하여 거의 보합 수준의 매매를 하였습니다. 내일 전환가액이 확정되고 리픽싱이 마무리되면 에이치엘비에는 추가적으로 나올 악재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나노코박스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른 주가는 모두 반납한 지 오래입니다. 에이치엘비는 대표적인 세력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력과 공매도가 한통속이며 배후에 제이로 시작하는 조력자가 있다는 추정이 가능할 만큼 에이치엘비의 차트는 횡보든 상방이든 하방이든 특별한 격전과 파동 없이 기획된 대로 움직인다는 느낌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개미를 이용해 매집을 하기도 하지만 개미를 희생양으로 삼아 고점에서 물량을 떠넘기기도 합니다. 추량파는 이전의 영상을 통해 계좌를 공개했듯이 이천십구 년에 이십만 원이라는 최고점에서 에이치엘비를 전량 매도했으며 삼만 육천 원대에 재매수하였습니다. 우연이라고 평가절하할 수도 있겠지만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은 특별한 패턴이 있습니다. 어차피 그들은 고점에서 개미에게 물량을 넘기려면 유사한 패턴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젠가 에이치엘비가 대시세를 준다면 구독자단 톡방을 통해서 고점 매도 방법과 목표가를 당시 상황에 맞춰서 공유할 예정입니다. 추량파 구독자만큼은 대시세를 준다면 고점에서 오히려 세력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스킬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전에 단톡방에서 예고했듯이 연준의 금리정책과 엘지에너지 솔루션으로 인해 변동성이 심한 하루였습니다. 다음은 추량파 추천 종목 중에서 금일 손절된 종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절 종목은 동화기업입니다.
동화기업은 일월 십사일 진입하였습니다. 매수가는 팔만 삼천백 원과 팔만 삼천 원이며 매수평단가는 팔만 삼천오십 원입니다. 매수평단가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손절로 최종 손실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일월 십사일 진입하였습니다. 매수가는 십삼만 오백 원과 십이만 팔천 원이며 매수평단가는 십이만 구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매수평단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손절로 최종 손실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미포조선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일월 십이일 진입하였습니다. 매수가는 칠만 구천이백 원과 칠만 육천팔백 원, 칠만 육천백 원이며 매수평단가는 칠만 칠천삼백칠십 원입니다. 매수평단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손절로 최종 손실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십이월 육일 진입하였습니다. 매수가는 이만 사천이백 원과 이만 삼천팔백 원, 이만 삼천백 원이며 매수평단가는 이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매수평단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손절로 최종 손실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은 금일 익절된 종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익절 종목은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일월 십이일 진입하였습니다. 매수평단가는 오천육백팔십 원입니다. 금일 시초가가 최종 목표가 위에서 시작하여 자동으로 시초가에 익절하였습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십오 퍼센트 익절로 최종 수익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익절 종목은 한세실업입니다.
한세실업은 십일월 삼십일 진입하였습니다. 매수가는 이만 삼백 원과 이만 원이며 매수평단가는 이만 백오십 원입니다. 십사 점 구 퍼센트 수익으로 절반 물량을 일 차 익절하였고 금일 나머지 잔량을 모두 익절하며 합계 십팔 점 이 퍼센트 익절로 최종 수익이 확정되었습니다. 최근 지수 하락으로 인해 손절된 종목이 많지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추량파의 손절 종목의 손실률은 두 자릿수가 넘는 경우가 없으며 평균 손절 비율은 삼 점 사 퍼센트로 상당히 낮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정 이후에 추천하는 종목은 손절을 하지 않고 반등을 기다렸다가 본절로 청산할 계획입니다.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본절 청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해당 내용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제 업로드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일월 십칠일에 손절된 종목입니다. 전 거래일에 청산된 종목이며 종목명과 손절 비율만 짧게 안내하겠습니다. 효성첨단소재 이 점 일 퍼센트, 종근당 오 점 육 퍼센트, 솔브레인 이 점 오 퍼센트, 한국타이어앤테크 육 점 삼 퍼센트, 현대모비스 삼 점 칠 퍼센트, 지엔원에너지 사 점 사 퍼센트, 엠브레인 영 점 오 퍼센트, 대우조선 삼 점 팔 퍼센트로 손절 청산되었습니다. 다음은 금일 이탈가 수정 종목입니다. 아이에스씨의 이탈가를 삼만 삼천이백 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다음은 금일 진입한 종목입니다. 에스오일이 매수대기 상태였다가 금일 구만 이천사백 원에 매수되었습니다. 매수평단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손실 구간입니다. 추량파의 종목 추천을 함께 하실 분들은 어제 업로드한 영상에서 중요 공지사항을 안내드렸으니 해당 영상을 필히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